한국어 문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문법, 문법, 문법이 뭔데?
안녕하세요.
네. 그 표정이 좀 예쁘지 않네요. <laughs> 이거 했어요?
음,
그, 그 세수 했어요? 얼굴 이거.
아니요.
그렇죠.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신감이 없구나. 어쩐지 그래요. 자, 오늘은 열, 그 문법 그 get에 대해서 한테 get. 이거 get이라는 거 생각해 본 적이 있어요?
K, K,
예. get, get, get.
A, K,
네네. 영어 get이 아니고요. get. 그게 뭐냐면 이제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한 추측.
에, 미래,
그 이런 그 세 가지 뜻을 나타내요.
네, 과거,
분류는 어미, 중국어로는 위웨이, 그렇죠? 네. 그래서 어미고요. 관련어는 을 것, 을 것이라는 거 관련이 있어요. 음, 그 이제 뒤에 가서 네?
어이, 어미, 어미 무슨 뜻이에요? 어미.
위웨이, 중국어로 위웨이. 응.
아, 유웨이.
어, 어, 어. 자, 그래서 의미는요. 어, get은 과거, 현재, 미래 모두 쓰이면서 추측의 의미를 나타낸다. 그렇기 때문에 get은 시제 형태라고 할 수 없다. 시제, 시제, 시제 무슨 말인지 알아요? 시제, 과거 시제, 현재 시제 이런 시제. 과거 시제, 현재 시제.
어, 时态.
어, 스타일. 그렇죠, 그렇죠. 스타일. 어, 어. 그, 그 시제 그런 뜻이에요. 네. 자, 그래서요. 어, 자, 그러면 일 번. 자, 읽어주세요. 자, 일 번 읽어주세요.
서울은, 이거요?
네네네네.
서울은 어제 눈이 많이 왔겠다.
네.
과, 과, 과거의 추측,
계, 계속. 네네. 추측. 네.
추측,
네, 추측. 추측.
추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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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측,
그렇죠. 어, 추측. 추척 아니에요. 추측. 추측. 네, 네.
추측.
네, 잘했어요. 계속.
서울은 지금 눈이 오고 있겠다.
네.
현재의 추측.
그렇죠. 추측 잘했어요. 어.
서울은 내일 눈이 많이 오겠다. 미래의 추측.
네.
내가 민수를 만나러 가겠다.
네.
주어가 열인칭인, 아니, 열, 일인칭, 일인칭이고 게 앞에 동사가 쓰일 경우는 의지표현.
일 인칭? 네네네. 이게 다 서, 네, 설명을 해볼게요.
어, 네.
음. 그 설명을 하자면요. 그 서울은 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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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제. 어, 어제니까 과거예요.
어,
그렇죠?
네.
네네네. 어제 무- 눈이, 눈이 많이 왔겠다. 그, 서울에 있는 사람이 말할 수 없어요. 중국에 있는 이제 남해 씨가, 아, 그 어제 서울은 눈, 눈이 많이 왔겠다. 과거 추측이고요. 지금, 현재, 그렇죠? 현재 추측, 그렇죠?
네.
어, 서울은 지금 눈이 오고 있겠다. 현재 추측이고요. 내일,明天, 그렇죠? 내일, 어, 미래의 추측, 그렇죠? 음. 자, 이런 거고요. 여기서 내가 민수를 만나러 가겠다 해서 주어가 일 인칭이고요. get 앞에 동사, 만나다. 자, 만나다 동사예요. 그렇죠?
네.
경우 의지의 표현이다. 의지. 의지, 내가 하겠다. get, 의지. 이렇게 주어가 일 인칭이면 의지 표현이에요.
네.
동사. 일 인칭이고 동사이고 그러면 의지 표현이다. 이런 뜻이에요. 내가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 이건 이제 의지예요. 그렇죠?
회수,
음, 음, 음. 자, 그럼
추측, 추측.
네네. 추, 추측. 추측 발음이 잘 안 돼요? 추측 발음이 잘 안 돼요?
아니요.
네? 추측. 아까 추척이라 그랬어요.
네.
다시 한번 해봐요. 추측.
추측, 추측,
잘했어요. 이야, 발음 너무 잘했어요. 축하해요. 어? 자, 추측.
추.
축하해요. 음. 기쁘지 않아요? 축하해 주는데?
차요, 차요.
그러니까 좀 이상한데. 자, 두 번째 읽어주세요. 두 번째. 네.
번째.
네.
어떤, 어떤 일이 확실히 일어날 것, 것이, 뭐, 것임을,
네, 의심을.
것임을 나타낸다.
네네네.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네.
내일은 비가 오겠습니다.
네.
방송?
네.
아, 티비 방송. 잠시 후에 다섯, 다섯 시간 되겠습니다.
네.
방송.
방송. 네, 티비에서 그렇게 말해요. 그렇죠? 어. 어떤 일이 확실히 일어날 것임을 나타낸다. 이런 뜻이에요. 자, 이건 이해했죠?
네.
네네. 다음에, 네. 삼 번.
아, 삼 번. 관용적인 표현에 쓰인다.
네. 음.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마이클이라고 합니다.
네네. 이런 관용적, 자주 쓰는, 네, 자주 쓰는 그 관용 표현에 이런 겟이 사용된다 이거예요.
관, 관용적 무슨 뜻이에요? 관용적.
어, 관용적, 그, 일반적으로 자주 쓰는 말인데요. 사전에서 한번 이런 거는 볼게요. 자, 봅시다. 어, 이런 말을 처음 들어봐요?
네.
네.
관, 관용적.
관용구, 관용, 어, 관용구, 여기 보면은요. 자,
惯用, 惯用句.
어, 어, 어. 그래서 여기 보면은요. 두 개 이상의 단어로 이루어져 있으면서 그, 그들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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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단어들의 의미만으로는 그 전체 의미를 알 수 없는 이런 경우인데요. 그, 무슨 말인지 알죠?
네.
유의어가 관용어, 숙어, 유의어, 유의어 보이죠? 유의어. 그렇죠?
네.
네네네. 이런 뜻이에요. 음. 자, 어, 그 다음에 또 관용구가 보면 이런 것도 있어요. 귀가 얇다 이런 거 알죠? 어, 어, 남의 말을 쉽게 그, 그 듣는 사람.
그러니까,
음? 네. 귀가 얇다. 귀, 귀가 얇다. 귀가 얇다. 관용구에 이런 게 있어요. 남의 말을 쉽게 받아들이는 사람을 이제 귀가 얇은 사람, 뭐 이런 거예요. 어, 두 개 이상의 단어, 귀하고 얇다. 두 개 이상의 단어로 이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네. 그, 이해했어요?
네.
어, <laughs> 이해 못한 것 같은데, 표현이. 네, 그래요. 자, 그래서 마지막 삼 번, 아, 이 번, 삼 번 맞아 읽어주세요. 음.
응? 잘 먹겠습니다.
네.
삼 번 안 보여요.
삼 번이 안 보여요? 자, 어, 어, 어?
네.
자, 자, 이거는요. 자, 보여요?
실례지만, 실례지만, 말씀 좀 묻겠는데요.
음, 음.
이 근처에 은행이 어디에 있습니까?
네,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 관용적인 표현에 get, 먹겠다, 묻겠다 이런 거요. 이런데 자주 쓰인다 그랬어요.
네.
네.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넘어가 볼게요. 그 여기서 이제 그 을 것을 아까 말했는데 관련어 을 것하고 한번 그럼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자, 을 것하고요. 자, get하고 을 것이다를 이제 비교를 해보면은요. 어, 어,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음. 자, 그 get과 마찬가지로 을 것이도 추측, 추측과 의지의 두 의미를 나타낸다. 그러나 을 것이는 get과 달리 관용적인 표현에 쓰이지 않는다 그랬어요. 어, 을 것이 이거는 관용적인 표현에는 쓰이지 않는, 사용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예를 들면은 내일은 눈이 오겠다, 올 것이다. 어, 이런 거. 나는 내일 아침에 떠나겠다, 떠날 것이다. 이런 거는 이제 다 가능한데요. 밑에서 예문에서 보면은요. 이런 경우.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마이클이라고 합니다. 여기 get은 이런 관용 표현에 쓴단 말이에요. 근데 처음 뵐 것입니다. 이런 거 안 돼. 응? 처음 뵐 것입니다. 이런 게 쓸 수 없다 이거죠. 이해했어요? get은 되는데 get. 뵐 것입니다는 쓸 수 없다. 뵐 것입니다. 안 된다. 이런 거예요. 처음 뵐 것입니다. 안 된다 이거예요. 이런 거는 뭐 잘 모르겠으면 그냥 외워야 돼요. 그렇죠?
외워요.
어, 모, 모르면 외우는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어, 문법 첫 번째 시간은 여기서 이제 끝났어요. 음?
네?
어?
문법.
끝났어요?
네네네. 이제 다음 문법을 배워야죠. 문법은 짧아요. 네네네. 문법은. 그런데 문법은 많죠. 이 양이 많죠. 굉장히 많죠. 종류가 굉장히 많죠. 그 오늘 그 다시 복습을 하면은요. 중요한 거는 이거예요. 중요한 걸 다시 한번 볼게요. 그 get의 종류가 이거예요. 이렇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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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만 알면 돼요. 과거의 추측, 현재의 추측, 미래의 추측, 이 세 종류가 있다. 이런 거예요. 그 중에 그 인칭 이거 이거 일 인칭이고 get 앞에 동사가 쓰일 경우는 의지 표현이다. 어, 요게 중요한 거예요. 요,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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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심이에요. 이거 처음 알았어요, 이거? 이거 이미 알아 이미 알았어요?
아니, 아니요. 네.
시험에 나오면 분명히 틀리겠죠? 그렇죠? 네. 그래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또 다음 시간에 어, 만나도록 하고요. 자, 우리 이제 유튜브 우리 학생분들께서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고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